낙심하십니까? 우리 베푼 사람 서로 인사할 때 낙심하지 맙시다. 좌절하지 맙시다. 후회하지 맙시다. 지금 우리 박경자 원사님 바라봤는데 아까 제가 한마디 했더니 빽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제가 뜨끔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말이 많아진 것 같아요. 어제도 준비한다고 했는데 제 맘 같지가 않더라고요. 제 맘 같지가 않아서 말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예배 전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이 입을 막아 주시옵소서. <laughs> 말하지 않아도 될 걸 말하고 있어서, 장성희 권사님이 이나임 집사님하고 일찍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방에 들어가서 하시는데, 다른 분들이 오셔야 되는데 왜 안 오시지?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예. 아, 우리 장성희 권사님 저렇게 하다가 낙심하면 못하나, 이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 이 낙심이란 게 뭔가 봤더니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가라지로 심어놓는 사탄 마귀의 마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왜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왜 낙심하고 왜 좌절하지 말고 왜 주저앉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의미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모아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좌절하며 낙심합니다. 때로는 사람 때문에, 때로는 내가 가장 사랑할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때로는 자녀들 때문에 낙심해요. 나와 가장 친했던 친구 때문에 낙심할 경우가 많아요. 예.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제 마음속에 이렇게 많이 풀리지는 못했는데, 예, 믿고 투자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없는 돈 있는 돈 다 했는데 이게 잘 안 됐어요. 예, 원금은 고사하고, 예, 다 뜯겨버렸어요. 오늘 이러한 이야기가 누구의 마음에, 누구의 상처에게, 누구에게 좌절과 낙심이 되고 있는데 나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라고 하는 의미 속에 왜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안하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나는 교회에 다니는 교인인가? 교회만 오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교인인가? 아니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는 성도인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셔서 오늘도 내 마음속에 찾아가셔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할 때 그 생각 속에 지혜 주시고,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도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셔서 깨닫게 하셔서 오늘도 그 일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 믿는 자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라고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은혜가 아닌가. 뿐만 아니라 나는 성령 받은 사람인가? 성령 받았다고 하는 증거가 뭐냐? 내 안에서 오늘도 근심케 하는 성령이 있어요. 왜 기도하지 않고, 왜 헌신하지 않고, 왜 충성봉사하지 않고, 왜 용서하지 않고, 왜 이해하지 않으려고 하느냐? 왜 오늘도 작심하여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느냐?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낙심 좌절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낙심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 형편과 사정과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려고 하는구나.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했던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과 성령 충만한 사람은 차원이 달라요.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과 구원의 확신을 얻은 사람으로 끝나지 마시고 구원 받은 사람으로, 확신을 입은 사람으로 나타내고 증거하고 알려줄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고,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죽어봐야 아는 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여기 서 있는 목사가 구원의 확신을 가졌지만 기도하지 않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타락하고 변종하게 되면 구원받지 못하는 신앙이 돼요. 훌륭하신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 능력이 많은 목사님인데 언제 들어봤더니 이단 됐대요. 지가, 죄송합니다. 본인 목사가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거라고 이야기해요. 그게 말이에요? 목사가 고쳐줘요? 하나님 고쳐줘야지 고쳐줘요. 목사가 믿음 믿게 해요? 하나님 믿게 해야 믿는 거죠. 무엇을 말하느냐? 왜 좌절하고 낙심하느냐? 고로 내 안에 오늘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어떤 불행과 절망 중에 있다 할지라도 나는 낙심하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며 오늘도 일어서리라. 할렐루야. 우리나라가 일본 식민지에 있으면서 3.1절 어제였죠. 어제 그제였죠. 대한독립 만세. 독립을 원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본군의 총칼 앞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대한독립 만세!
그거 했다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가서 고문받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총칼에 죽어가는 그 3.1절의 이 만세운동의 역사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위대한 자유의 역사고 가장 위대한 국민의 외침이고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선포인 것입니다. 왜냐? 만세운동을 주도했던 자들이 거의 대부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었고 믿음으로 확증함을 이뤄서 그들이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3.1절에 만세를 부르고 태극기를 휘날리고 죽음에 앞서서 그들이 일어난 것처럼 이제 낙심하고 좌절한 마음이 아니라 일어설 수 있는 그 마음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국 역사상 사선을 했던 대통령인 루즈벨트 대통령. 그는 장애가 있었기 때문에 혼자 일어서거나 몸을 구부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소아마비성 척추장애이자 그리하여 그는 나 스스로가 장애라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나 스스로가 나는 장애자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이러한 루즈벨트 대통령이 위대한 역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진주만 영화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진주만이라는 영화 속에 보게 되면 일본이 미국에 기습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미국은 일본의 그 기습 공격으로 말미암아 참을 수 없는 자존심, 자존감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정부의 높은 지위에 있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일본의 본토를 공격할 수 있을까? 이것을 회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안을 참모들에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참모들은 저희가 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일본 본토에 가기 전에 다 격침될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영화에서 유명한 한 조종사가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전에 오늘 루즈벨트 대통령이 한 번도 일어나지 못했던 그가 휠체어에서 일어나는 장면이 이 영화에서 공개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부족해요. 내가 하는 건 너무나 작아요. 내가 하는 것이 많은 것 같지만 숨 쉬는 거 하나도 못할 때가 많아요.
혈관에 루프 이렇게 혈관 여기 그 넓히는 시술, 간단한 시술인데 식물인간이 되었어요. 언제 깨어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이라면 오늘 루즈벨트 대통령이 단 한 번도 일어나지 못했던 그가 장부들 앞에 나도 할 수 없었으나 이렇게 일어났잖냐. 왜 우리 미국이 일본 본토를 공격하지 못하느냐. 그래서 정예의 파일럿, 즉 조종사들이 일본을 첫 번째로 도쿄를 공격하는 위대한 업적을 남깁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낙심할 때가 있다면 낙심할 때가 아니라 오늘 일어설 때가 우리 지금의 믿음의 상황이요 더 나아가 우리의 심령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낙심할 때가 오면 오뚜기처럼 일어서는 역사가 있어야 되고, 오늘 우리의 문제가 성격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때로는 사업의 실패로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생각대로 안 되고 때로는 오늘도 주저앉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또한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면, 또한 관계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다면 그 속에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렇게 끝나는 자가 아니라 왜 내가 이것 때문에 좌절하고 왜 내가 이것 때문에 낙심하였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환경 때문에 낙심합니까? 환경은 변합니다. 비가 오면 그 다음에 햇볕이 쨍쨍 찝니다. 추울 수도 있지만 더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한 개인적인 삶을 보게 되면 왜 낙심하는가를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떤 날은 기분이 좋고 어떤 날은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몸 컨디션이 몸 상태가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무엇을 선택함에 있어서 그 선택의 결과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 볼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가능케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우리가 고백하는 것 잘 되어지는 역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부족합니다. 또한 연약하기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매 순간순간마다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낙심을 이겨낼 수 있는 힘, 그 힘이 무엇입니까? 오늘 욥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당대 가장 부자였습니다. 부자였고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모든 재산을 강도들에게 다 빼앗깁니다. 그리고 열 자녀가 하루아침에 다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의 몸에는 악창이 납니다.
잿더미에 앉아 기와장으로 자기의 몸을 득득 긁고 있는 신세입니다. 그것을 본 부인도 저주하면서 떠나갑니다. 이러한 욥을 통하여 욥기 1장 21절 시작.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찬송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욥의 유명하고 가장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 주신 자도 여호와, 거두신 자도 여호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가능케 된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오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믿음으로 이겨낼 뿐만 아니라 낙심, 좌절, 불안, 염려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로, 사람 앞에 인정받는 자로 나아가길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거룩한 심령, 온전한 심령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개혁자였던 마틴 루터가 많은 일들을 합니다. 교회에서 일어났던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고 하나님 말씀을 상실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많은 개혁들을 합니다. 그리고 지도자들 때문에 하루는 너무나 힘들어서 낙심하고 포기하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부인이 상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통곡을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이 죽었네, 하나님이 죽었네, 우리 하나님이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그렇게 했는지를 몰라요. 제가 한 거니까 또 진짜 그랬나 보네. 아이고, 하나님이 죽었다고 이 마틴 루터의 부인이 상복을 입고 통곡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틴 루터가 깜짝 놀랍니다. 아, 이 에펜나가 돌았나? 왜 울어? 왜 울어? 왜 상복 입어? 당신이 하나님이 죽은 것처럼 그렇게 누워서 자빠져 있으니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없고 하나님이 죽었다고 내가 통곡하고 있지 않냐. 이때 마틴 루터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하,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나는 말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구나. 나는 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마틴 루터가 그래서 교회의 개혁을 이루고 기독교의 개혁을 이루는 선구자의 일들을 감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낙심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낙심, 좌절, 불안, 염려는 악한 사탄 마귀의 쓴뿌리요, 악한 사탄 마귀의 가라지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낙심한 그 모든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며 어떻게 하면 치유받을 수 있을까? 낙심이 왜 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함을 통하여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낙심하라. 그렇습니다. 되어진 일들을 기억하고 되어진 일들을 바라보고 되어진 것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마음에 차지 않을 때, 그 양과 그 질적인 부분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낙심하고 좌절해요. 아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그럴까? 때로는 그렇습니다. 목사님, 이제 사랑이 식었네요. 무슨 말씀이에요, 권사님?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성도들이 좀 많아지니까 나에게 관심도 안 주고 뭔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도 않고 뭔 이야기를 해도 기도되지도 않고, 목사님 이제 어깨에 뻥만 들어가고 서운함이 많네요. 이렇게 말하는 권사님이 있었어요. 권사님, 그렇습니다. 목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새신자에게 관심을 둬야 되고 새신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더 많아질 수도 있어요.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권사님은 그렇게 권세 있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권사님이 두 눈에 눈물을 흘리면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도움이 돼야 되고 왼팔이 돼야 되고 오른팔이 돼야 되는데 목사님의 가시가 됐네요. 이랬던 권사님이 계셨어요. 오늘 저는 그 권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 내 마음에 맞는 것보다 안 맞는 게 더 많아요. 옆에 봐봐요. 옆에 사람, 내 남편, 내 아내, 내 옆집 사는 사람, 내 마음에 드는 거 있나 찾아봐요. 안 맞아요. 로또 저 진짜 안 맞더라고요. 로또 복권이 로또 복권 진짜 안 맞아요. 4장 샀는데 다 꽝이에요. 그런데 왜 안 맞게 하셨냐? 내 마음에 왜 안 들게 하셨느냐? 왜 내 마음에 맞지 않느냐? 그것이 낙심과 좌절을 이겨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옆에 봐라. 네 남편도 네 마음에 안 들고 네 자녀도 네 마음에 안 드는데 어찌하여 옆에 사람 이웃이 네 마음에 들겠냐? 이 답답한 사람아. 오늘 저와 여러분이 7절 8절 말씀 보니까 무엇을 시작? 무엇을 심든지 거두리라. 다른 말로 하면 저가 내 마음에 맞지 않는 것처럼 너희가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너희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너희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 그 마음과 생각을 통해서 거두는 역사가 있을 때 그 결과가 육체적인 것이 되지 말고 영적인 원리가 되라는 거예요. 누가 그래요? 아이고, 저분은 남편을 잘못 만났나 봐. 아이고, 저 얼굴에 저 미모에 저 이렇게 잘 빠진 몸매, 아이고 저렇게 쭈글쭈글한 진짜 남편, 쓸모없는 남편을 만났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랬어요. 네. 하나님이 짝지어진 짝이 가장 좋은 짝이다. 네.
무슨 말을 하느냐? 오늘 모든 육체적인 결과에 영적인 원리를 더하면 그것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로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처럼 주여 나로 하여금 낙심하고 좌절하는 모든 것들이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고 그 심는 데는 그 결과를 통하여 내 마음에 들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를 기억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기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고난과 실패와 좌절과 낙심 뒤에 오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라는 것, 이것이 바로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인 것처럼 오늘 낙심의 원인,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낙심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영적인 원리를 기억할 수 있는 믿음의 심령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성가대도 그랬죠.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갈멜산에서 쌓은 번제물을 불로써 태워버린 여호와여, 엘리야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은 결과적으로 하나님 불로써 응답하소서, 불로써 응답하소서. 바로 응답을 받았는데 엘리야가 그만 낙심했어요. 낙심했던 이유가 뭔가 봤더니 아랍왕 왕비였던 이세벨이 자기를 잡아 죽인다는 거예요. 승리를 했어요. 불로써 응답하신 하나님을 봤어요. 700명의 모든 우상의 선지자들 다 전멸시켜버렸습니다. 그런데 여왕이었던 이세벨이, 왕비였던 이세벨이 자기를 잡아 죽인다고 하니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낙심합니다. 좌절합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야가 기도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책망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한 번의 기도가 다가 아니에요. 기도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는 끊임없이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기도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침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점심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저녁에도 기도하게 하시고 일어나서 기도하게 하시고 잠잘 때도 기도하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는 역사가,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역사가, 기도에 쉬는 죄를 범치 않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낙심과 좌절에서 이겨낼 수 있는 승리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는 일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엘리야처럼 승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한 후에 또 기도하고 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낙심합니까? 그 낙심의 원인을 보니까 구체적인 치유의 방법을 보게 되면 2번 시작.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에 낙심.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목사님 기도를 하루에 몇 시간 하세요? 저한테 그래요. 그래서 아니요, 저는 기도 시간을 많이 못 가져요. 여러 가지 바쁜 핑계 때문에. 그래도 그냥 하루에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무릎 꿇어 기도하는 시간은 많이 없어요. 그런데 그냥 늘상 기도가 제 삶이에요. 그냥 운전할 때도 그냥 선포기도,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넘어지고 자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냥 운전하면서 그냥 선포기도 합니다. 때로는 설거지하면서 주여 우리 가정 함께 하시고 오늘 깨끗한 것처럼 우리 가족이 깨끗게 하시고. 네. 그럼 화장실 가서 기도해요? 화장실 가서 기도하지 뭐. 그거 기도할 게 뭐가 뭐. 네. 화장실 가면서 한번 다 오늘도 잘 나오게 하시고, 오늘도 시원케 하시고, 오늘도 건강케 하시고, 오늘도 잘 배설한 것처럼 나의 모든 죄악들을 잘 버리게 하시고 잘 끊게 하시고 나의 죄악들이 온전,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권사님이, 목사님 그래도 목사가 돼갖고 성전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늘 향하여 기도해야지 목사가 돼갖고 그렇게 기도하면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기도가, 저도 알아요. 기도 짧고 못하는 거, 기도 못하는 걸 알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그랬어요. 저는 굵게 짧게 기도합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4시간씩 기도한대요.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권사님이기 때문에, 권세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4시간 기도하면 당연하죠. 목사는 목숨 걸고 기도를 안 해요. 목사는 목숨이 초조해갖고 오늘도 그냥 목숨줄 한 줄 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목사 아니에요. 그렇게 제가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에 물었어요. 어떻게 기도하시면 하나님 응답을 잘 주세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왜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아, 그래도 해야죠 그러더라고요. 근데 기도 응답 받은 게 하나도 없으세요? 그랬더니 아니 왜 많죠? 많아요. 네.
왜 이야기를 했느냐라면 기도는 응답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음미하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부르라고 하는 목적의 의미가 기도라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기도했더니 응답도 안 되고 기도했더니 뭐 내 마음대로 해주지도 않고 기도했더니 뭐 할 것도 없어요. 그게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복된 것으로 채워지는 역사가 오늘 9절 시작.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뭔가를 해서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즉시 빨리빨리 응답해달라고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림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일꾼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된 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준비했느냐, 무엇을 가지고 살았느냐, 무엇을 가지고 일할 것이냐. 기도의 준비가 필요하고 헌신된 마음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일꾼된 역사의 일들을 감당하길 소망한다면 준비된 자로 쓰임받아야 돼요. 마찬가지 하나님의 역사의 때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우리는 기억해 봐야 됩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가장 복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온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임하길 소망하며 오늘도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몸종이었던 하녀였던 하갈을 통해 아들을 얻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죽일 놈이에요. 예. 아니 청소부하고, 예. 그래서 아들을 낳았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100세까지만 기다렸다면 좋을 텐데 그 전에 그냥 90세에 그냥 몸종을 통해서 그냥 아들을 낳아요. 100세에 낳은 이 아들 이삭을 얻었지만 기다리지 못해서 이 엄청난 화근의 일들을 감당한 것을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때를 기억하고 기다림으로 말미암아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언젠간 가장 좋은 것으로, 귀한 것으로, 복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역사가